모르겠어요. 고3이라서 뭐 답장은 바로 올 건데 한참 요즘 게임한다고 바쁘더라고요.
예. 네, 네.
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우리 큰아들 지영아, 너를 처음 가졌을 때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너무 행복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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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기적이었다고.
음,
어느덧 대입을 쳤네. 오늘 마지막 발표일. 엄마는 오늘 나를 찾기 위해서 푸드 심리센터에 와서 교육을 하고 나를 찾아갈게 이렇게 해놨어요.
음, 음, 음. <laughs>
기적이 너도 <laughs> 오늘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괜찮다고.
어, 어, 좋아요.
너는 나의 소중한 아들이니까 사랑한다.
아,
이제 어제 태어났던 것 같은데 초2 때부터 진짜 매일 큰절을 했어요.
어, 어, 어,
저희들한테. 책을 한 권을 보고 그거는 어떤 책이었느냐 하면은 교원에서 나오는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.
어. 네. 교원에서 나오는 책을, 아,
효자가 된 불효자. 이 책을 보고 아들이 큰절을 하기 시작했는데 밑에 동생들도 다 큰절을 했어요.
어,
그래서 항상 아들이지만은도 엄마 아빠가 출근할 때나 이럴 때 큰절을 하면서 안아주면서 뽀뽀까지 하면서 그게 고3 때까지 그렇게
어머, 이야,
어머, 새 남자가
해줘서
대단하다.
생겼네.
예, 매일 큰절하면서 등하교하던 너의 모습이 참 자랑스럽고 세상은 더 밝아질 거라고 아들 사랑해 이렇게 해놨어요.
야, 좋아요. 박수.